맺게 하고, 그 다음에 공중에 새가 날게 하고 수목이 가득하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섯째 날, 어, 여섯째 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삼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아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조직이든지 마음에 걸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어느 조직에서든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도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육 일 동안 궁창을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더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창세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은 나중에 찬양을 인도하는 천사장 루시퍼가, 어, 하나님께 내침을 당하고 떨어졌은 그 모이는 장소가 궁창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궁창을 지으신 다음에는 보시기 좋았더라 이런 말씀을 안 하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모든 천지를 하나님이 쉬시기 전에 모든 천지를 지으신 다음에는 궁창만 빼놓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같이 봉사하시면서 또 우리 조직이 또 내가 속한 그 조직 자체가 또 어떤 사람이 그런 불편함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궁창까지 포함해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할 수만 있으면 평신도 사역본부 아홉 개 위원회가 또 각 위원회별로 많은 사람들이 어우러질 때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보시니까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우리가 조직한 그 모든 사람들과 그 모든 조직을 보시니 한쪽에 마음에 안 드는 조직이 한쪽에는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여튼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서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너희들은 착한 청지기라 일컬음을 받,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각 위원회별로 가면서 음, 봉사를 꼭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봉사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 본부장도 제가 할 수 없습니다. 저를 도와주시는 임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위원장님들 힘들게 하시면 안 됩니다. 위원장님들 혼자 일하는 게 아니에요. 위원장님들 일할 수 없어요.
거기에 부위원장님과 각 임원들과 위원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분이 일을 할 수 없고 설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내가 그 위원회에 정말로 위원 한, 위원회 한 사람이라 한다 하더라도 내가 하려고 하면 불협화음이 날 수가 있어요. 내가 일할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분들을 세워주고 그분을 도와줘야지만이 참다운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에서 이제 찬양위원회가 떨어져 나갔는데 찬양은 그렇습니다. 찬양은 자기 목소리 나오면 그 찬양은 분명히 하모니가 안 된 찬양입니다. 어, 제가 하나 자자, 자랑할게요. 제가 속한 조직 중에서 인천 장로성가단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최초로 세워진 장로성가단인데요. 이들 음반을 틀어보면요, 어느 누구의 목소리가 튀어나지 않습니다. 어떨 때 착각할 정도로, 한 사람이 할 정도로 그런 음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위원회에서 정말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분이, 또 찬양할 때 내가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분이 찬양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는 그런 입장에서 봉사를 한다면 그것이 진정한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간혹 이런 말씀하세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여기 모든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 가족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원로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그래요. 나와주지 않았다면, 여기 한 분도 안 계신다면 내가 어떻게 말씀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옆에 있는 분들을 돕는 그 자체가 봉사고, 또 나를 드러내기보다는 옆에 있는 분을 높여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봉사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아멘 소리 나올 때까지 계속 묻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원하고요. 어, 그래도 이,